더원티비 발전을 위해 꼭 구독 눌러주세요. 화이팅!
응.
야, 아직 무적 안 내려왔지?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구하신 거예요, 차를?
야, 힘들었어 이거 섭외하기. 아, 나 진짜. 무성이 형 운전 좀 뭐 일본에서 하신 것 같은데 한국 면허증 도전한다 그래갖고 이거 불안하거든. 내가 한번 확인을 해야겠어.
뭐하고?
어! 어이씨! 어이씨! 야, 내가 깜짝 놀라게 하려고 그랬는데.
바보 아니야? 오늘 뭐 무슨 촬영한다고?
음, 오늘 특별히 형을 위해 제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준비했어요. 형 요즘에 저 공무원 시험보다 더 힘들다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뭐?
운전면허 시험.
어어어 어,
네. 형 운전 잘한다고 하는데 사실 본 적이 없잖아요, 형.
어.
몸 없지 뭐.
그럼 연습하는 거야? 차, 차 운전 연습?
자, 차도 내가 특별히 골라보세요. 여기 있는 차들 중에서.
벤츠, 벤츠, 비엠?
벤츠? 아, 잠깐 여기 딱 계세요.
비엠더블유.
가만히 계세요. 제가 형 차를 갖고 올 테니까.
뭐야 이거?
형,
야, 이거 먹고!
스포츠카, 어? 쌩쌩 달리기. 어?
아니 고려대가 누군데? 너 이거 타고 왔어?
어, 남양주에서 갖고 왔어요.
옆에는 빼자 이거.
뭐?
이건 너무, 이거는 빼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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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건 빼도 되잖아. 필요 없잖아 이거는.
안전벨트 맸어요? 아, 잠깐. 옆에 사이드 미러 이렇게 맞아요?
뭐?
자, 급발진 하면 안 돼요.
나 나간다.
자, 어, 어, 왜 이렇게 밟아?
아, 오케이. 어디로 가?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어, 뭐야, 한 손, 두 손, 두 손 잡아, 두 손으로.
좌회전밖에 못 하잖아. 오, 아, 나 진짜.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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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아, 저 아니야, 위험해, 만지지 마.
이거 봐봐, 이거 봐, 브레이크. <laughs>
에프원 드라이버야, 에프원 드라이버 일본에서.
에프란 드라이버가 뭐야, 에프란.
에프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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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에프원, 에프원 드라이버.
형, 일단 형 우회전, 자, 직진하세요. 저 빨간불.
있지? 빨간불까지.
네, 빨간불까지 일단 유턴하세요.
윷! <laughs> 극한 초보라고 써있으니까 다 비켜준다, 야.
<laughs> 그지?
<laughs> 야, 어.
뒤에 극강 초보. 이것은 엑셀인가 브레이크인가?
그리고 고, 고령자, 고령자라고 써있으니까 다.
그리고 차도 약간 이상하게 꾸며져가지고.
어, 바로 양보해줘. 야, 오른쪽.
어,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빨리 말해야지. 에?
형, 형 방금
외전. 아, 아 이거 와이파다. <laughs> 야, 너, 너 오십 미터 전에 말해줘야지.
야 이거, 형, 형 지금, 형 뭐, 뭐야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이거 또 와이파 계속 뭐야? 야, 뭔겨?
맥도날드를 가서 맥드라이브를 한번 형이 잘 빠져나오나 할 거예요. 주문을 해요. 햄버거 주문을.
운전은 문제 없는데 그 주문이 어려운 것 같아. 내, 나의 주문을 알아듣는지 그거는.
<laughs> 형 깜빡이 켜고, 그치, 뒤를 보고 차선 옮길 때마다 뒤를 보고.
자, 브레이크 밟았다가, 어, 위험하다니까.
자, 가자. 뭐가 이게 왜?
형, 일단 이거 남의 차야.
자, 이렇게 부드럽지.
브레이크 부드럽게 밟아요. 한결 지금 머리 찍을 뻔했잖아, 형. 급브레이크 밟아서. 아우. 아.
야, 한결아, 이런 촬영은 진짜 하지 말자. 이거 시끄러.
치즈버거 세 개.
<coughs> 안녕하세요. 치즈버거 세 개요. 치즈버거, 치즈버거 세 개. 네.
방금 봤지? 못 알아듣는 거.
너 발음 나빠?
좋진 않죠.
왜?
음, 음, 맛있다.
그
기능 몇 점 받으셨죠?
이런 백 점.
요즘에 좀 기능이 작년부터인가 되게 쉬워졌대요.
마흔 명 받았는데 합격자 일곱 명인데?
힘들거나 전날에 과음하신 분들이거나 나이가 연로하신 분들이거나 너무 어린 분들, 여자분들, 이렇게 노약자분들 오신 거 아니에요?
근데 뭐 근데 그날은 안 됐어.
유지형님 다 해당되시는 거 아니에요?
어?
고령자거나.
야, 형이 왜 고령자야?
왜?
그냥 고자지. <laughs>
고자가 뭔데?
고, 높을 고, 높은 사람. 한 업계나 어떤 명망이 있는 사람.
아, 좋은 말이죠.
예. 예. 높을 고.
음.
음. 우와.
아, 나
내가 사고 싶은 차다. 아이, 왜 하필 트럭 옆에 세워?
노래 불러줘.
비겁하다. 욕하지 마.
댓글에 기다리는 사랑이라고 올라가 있었는데
기다리는 사람.
그건 단 한 번의 사랑 아니에요?
자, 야!
<laughs> 너 진짜 모른다 노래.
돼? 자, 이거 편집. 알아. 기다리는 사람 뭐야 몰라. 기다리는 사람 지금 딱 이거구만.
너 지금 치고 있지, 기다리는 사랑.
아, 아니야.
유, 유튜브 찍은 거지, 기다리는 사랑.
야, 소문난 칠공주 주제곡이었어요.
너 기다리는 사람 가사 보고 있잖아 지금.
아, 아니야.
치고 찾고 있어 얘.
음. 위험해, 위험해.
기다리는 사람. 너 노래잖아, 너 노래.
형, 그 노래 알아요.
해봐.
미안해 너를 잊지 못해서.
너 봤잖아 지금.
안 봤어요. 꺼져요.
알았어, 불러봐, 불러봐. 한 소절 해봐.
따라라라라라라. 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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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너 모르네. 치명적인 사랑 알아? 아, 봐, 봐, 봐. 이거 편집해.
점점 멀어져 가네. 치명적인 사랑 맞나? My love, 내가 사준 꽃 다시 들어도 언제든 다시 또 사줄게요. You are my everything to me. 나는 사랑을 했어.
넌 진짜 노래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운전 똑바로 하라고요! 운전 똑바로! 여기서 잠깐 비상등을 킨다. 그리고 여기 잠깐 직진해서 잠깐 세운다. 자, 한규야, 너 면허증 있지?
네.
어, 생각보다 운전 잘하는 것 같아.
가실라고요?
저 이제 가야 되니까 미팅 있어서 그냥 일단 전화 드릴게요.
어디가? 아!
난 간다. 어?
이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여기 어디야? 이거, 이거 내, 내, 내비게이션 해야겠다, 야. 뭐 결국 연습이 아니라 자기가 가고 싶은 대로 다 데리러 온 거잖아, 이거.
이거 차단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원이 사무실에 가져갈까? 이거 외전하고 또 이거 유턴하러 가잖아. 거기 유턴 못 한다니까, 오 차선 있는데. 우리 이거 계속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 갈 수 있죠?
못 가. 아.